일단 B방 하나 더.
B방 하나 더 있다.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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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B방 지른다. B방 B방 롱 열었다. 롱 열.
A 혼자야?
칼치킹 있다. 칼치킹.
나 B 가는 중.
스나 버렸다 하는데 이거 A쪽 조심해봐. 스나 버리고 다시 죽었어.
피숏 하나.
아, A를 세이브 해야 될 듯?
피숏 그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아, B롱 B방 B방 B방에 B롱 땅.
B롱 B롱. 하나.
B방 있어.
B방 하나 더 있어.
B 왔다. 롱 머리. 형 와, 여기 어디야? 형 이거 세이브 가자. 둘 둘 둘 둘 둘. 기다려봐.
안에 들어온 거 없어. 아직 들어온 거 없어.
기다려봐. 나 패스 보는 중. 기다려봐. 천천히 봐.
왼쪽 라플.
이부대까지 간 거 없어.
어차피 한번 뒤에 봐야 되거든? 살짝 붙어볼래? 나 앉아줘 와서. 필.
필.
천천히 천천히.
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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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천천히 천천히.
피숏 아래 피숏 아래 피숏 아래.
피숏
어디로?
피숏 아래 피숏 아래 피숏 아래.
그대로.
뭐다?
말이 치고 있어.
어, 어, 씨발. 칠십
어, 다행이다.
이거 개낙 빠르게 개낙 빠르게. B로 가요 B로. 네 명이서 가, 네 명이서. B로 B로 가 B로.
쭉쭉쭉쭉쭉 둘둘둘 이쪽 일자까지 센치 갔다 우리 센 센 뭐냐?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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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인코스 다운.
인코스.
아 씨발 개구 뭐야?
개구 기다려봐 기다려봐. 개구 잡아줄게. 나 광황이야.
야 총 바꿨다 총 바꿨다. 둘이다 둘.
형 나한테 형한테 가는 중.
야, 삐개다 내렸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잡아줄게 잡아줄게. 나 광황이야. 나 광황이야.
필인데 그러면? 쟤 필 아니야?
서래 서래 서래.
서래봐 서래봐.
듣는 게 서래.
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쟤 히로기 필이야? 히로기 필이냐고.
아니야 피백이야.
어 나 필.
쭈빼기다 쭈빼기다. 아니 형 잠깐만. 설대 갔어 설대 갔어.
나 광황이야! 일라만 더 따보자.
형 패스는 해야지.
에서 스나다운.
이런 씨. 아니 연막을 연막을 가지지 않더니 고려가 아니.
아니 그냥 일로 와. 애쇼스로 와. 그냥 할 거 없으면 애쇼 타임 애쇼 포.
할 거 없으면 애쇼스로 와, 누형. 애쇼 하나 더. 인부, 인부. 애쇼 스나 다운.
이천 개요?
애쇼 하나 더, 애쇼 하나 더. 애쇼 다 다운.
십삼 초에 센 골림폭 하나 혹시 까줄래요?
A 보러 갈게.
어, 예.
센 삼폭 안 맞았다.
아, 근데 폭백에 죽었어. 아.
A 다운.
언더 보나요, 우리?
A 혼자 볼게, A 혼자 볼게. 오지 마봐.
언상 보는 중. A 쪽 많은 것 같은데.
A 커폭 하나씩 릴레이로 까줘. A 혼자 볼게.
폭이 없어요. 저 언상 보는 중.
A 월 안 맞아. B조심, B조심.
방인, 방인. 방인 필.
방인이래, B방이. 방인
필 다운.
A 혼자 볼게 그냥.
저 언더 계속 보는 중. 센 내리막.
내려, 내려, 내려.
A 월 안 맞거든?
내가 지른다, 내가 지른다.
방인, 방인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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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둘.
그 쌤만 봐줘, 쌤만. 거기 러브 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쌤, 쌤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왔다, 살려줘.
방 안에 필.
어디, 어디?
내려, 내려, 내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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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오, 뭐야?
뭐야?
피백이야, 형. 피해, 피백. 아이가
물총인데, 물총?
이거 폭 조심하세요, 형님들.
센보 해줘, 구발이 형.
바로, 바로?
어. 바로 해줘, 제발.
이거 A, 이거 A달 찔렀어, 형님들. 이거 에방이랑 언더 질렀다.
아까
센칠한데, 센칠한데, 센칠한데.
센칠 있어?
센칠 가뒀어, 센칠 가뒀어.
B 패스 해볼래? B 안에 없는 것 같은데?
Revenge shot.
센칠 하나 더. 센칠.
고생했어, 형님들.
고생했어.
우리 신나 한 명이 여기서 째줘 없나?
나 근데 빠질 수가 없었어. 나 갇혀가지고.
째줘. 없었네? 여기 일로 와. 여기서 여기서 창방만 봐봐, 창방만. 그러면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내가
실각선 중, 실각설 중. 피셔 하나. 피셔 삼거리, 피셔 삼거리. 불배인가?
이 사람 삐주시야?
Revenge shot.
혼자 다.
에방 폭파 간다는데? 한번 났다. 한번 남았다.
창 몰라? 개낙, 개낙. 개낙들, 개낙들.
삐롱 둘 뛰었다. 삐머리 둘 뛰었다. 하나 피오십. 삐머리도 하나 피오십.
하나는? 형 어디야? 천천히, 천천히. 에방만 잡아봐.
파란애, 파란애. 아이고, 삐살이다. 담배빵.
천천히.
라스트 피해 숫자 일, 숫자 일.
먼저 가봐. 먼저 해봐. 해봐. 건들고 쭉 해봐. 어디로?
B방에서 B방에서 삐롱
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 말렸네.
에이롱, 야, 이거 A 작업하고 오자. 맞아, 맞아.
B부대.
이 부대 있나 보다.
센쳤다, 센쳤다. 얘들아 어디야? 이거 선짤해가지고 A들 B들이거든?
B부대, B부대 끝.
우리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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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실자, 힘 실어. A 쪽으로 힘 실어봐. B 혼자, B 혼자 가고 A 쪽으로 다 와봐. 한, B 혼자, 어, 어, A 쪽으로 다 와봐.
B 혼자 할게 뒤에 시형. 아, 피셔포, 피셔포, 피셔포.
나, 내가 몸 빠져줄게. 이거 봐.
야, B
기다, 기다, 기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쭉 들어와. 앉아봐. 포포포포. 앉아봐, 앉아봐. 쭉 들어와봐. 앉아봐. 쭉 들어와. 하나, 둘, 셋. 들어와, 들어와. 살짝, 살짝 다운. 살짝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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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서려봐, 서려봐.
야, 이거 뒤치 없어.
적 뺐다. 적배, 적배, 적배. 적배 하나 더, 적 뺐다.